안녕하세요. 아, 머리 침을, 예, 전기침을 한, 한 달 정도 계속 날마다 이렇게, 예, 맞고 나서는, 어, 얼굴에 예, 푹 패인 이 주름살도 좀 많이 오르고, 이 피부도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밤에 이 수면을, 깊은 숙면을 잘 못하고 자다가 일어나면 빨리 자지를 못했는데 이렇게 침을 여 경추 첫 번째 여기를 음 어느 팔십삼 세 되신 한의사분이 이 마사지를 하라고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침으로 여기 경추에다가 침 두 군데를 꽂고 여기 이 뇌 쪽으로 어, 전기침을 계속 이렇게 예, 한, 한 달 계속 했더만은 밤에 잠을 엄청나게 잘 잘 수 있고, 음, 또 이 뇌로 혈류가 잘 통하니까 확실히 이 눈이 개운하고 머리가 너무 개운하고 몸이 가뿐한 것 같아서 아, 제가 지금 이 얼굴에 주름이 다 펴질 때까지 지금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. 여기 이 나이가 들면은 다 이 뇌로 어, 혈류가 잘 못 올라가니까 이 어깨 쪽 이런 데는 마사지 기계로 갖고 어, 하고, 그 다음에 뇌 쪽은 이렇게 이 전기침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, 엄청 어, 효과가 좋은 거를 직접 느끼고 있어요. 우리가 다 이 나이가 들면 이, 이 혈관이 다 막혀서 병이 오는 거니까, 그게 만성병이니까, 아, 제가 이렇게 이 건강 관리를 예, 열심히 잘하고 있네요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